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세상에 어려운 일이 정말 많이 있는데 그중에 가장 어려운 일은 서로 하나 될 수 없는 관계를 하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올해 우리나라가 남북으로 분단이 된 지 80년이 됩니다. 남북 통일을 일어난 사람이 그 누군가가 있다면 아마 그는 노벨 평화상을 받게 될 것이고 또 역사에 길이 남는 위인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남북 통일보다 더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죄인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고 연합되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일, 아니 불가능한 일을 우리 예수님께서 이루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베소에서는 결코 하나 될 수 없는 이방인과 유대인 성도들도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됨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원수되었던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하게 된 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입니까? 뿐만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한 형제 자매가 되어서 함께 믿음의 길을 가며 주의 일에 함께 동행하는 것 또한 참으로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그런데 더욱 중요한 것은 이처럼 힘들게 이룬 하나됨을 끝까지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됨을 지킬 수 있는지 가르쳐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됨을 지킬 수 있는 비결을 배우고 그 안에서 견고한 성령의 것을 이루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1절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하고 권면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일이 무엇입니까? 3절을 같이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부르심에 합당한 일은 결국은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일을 힘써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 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서로가 생각이 다르고 개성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부부 사이를 우스갯소리로 로또라고 하죠. 로또 맞을 확률이 1등 당첨 확률이 검색해 보니까 814만 분의 1이라고 합니다. 우스갯소리고 과장된 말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부부 사이에도 하나 되는 것이 어렵다는 말입니다. 하물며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교회가 하나가 된다는 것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특히 에베소 교회에는 유대인 성도와 이방인 성도가 함께 있으니 하나 되기란 더더욱 어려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가 되어야 할까요? 4절부터 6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이 말씀을 보면 바울은 7가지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몸과 성령, 부르심의 소망, 주, 믿음, 세례, 하나님, 이 7가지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다른 하나님이고 또 우리가 다른 영을 받았고 또 다른 것을 믿는다면 서로서로 따로 놀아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똑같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똑같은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똑같은 몸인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있는 자들입니다. 이는 마치 한 아버지에게서 나온 형제, 한 형제 자매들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신자들은 성령의 방향을 따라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부모님이 형제들에게 너희는 한 핏줄이니 서로 우애하고 하나가 되어라 라고 권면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성도들이 하나 되기 위해서 갖추어야 할 덕목이 무엇일까요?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하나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말하는 것이 모든 겸손입니다. 겸손은 자기를 낮추고 비우는 것입니다. 겸손의 반대는 교만입니다. 내 뜻과 내 생각, 내 계획만 옳다고 주장하는 것이 교만입니다. 내 생각이 너무나 강하고 내 고집과 내 욕심 또 내 주장이 너무나 강하면 아무리 크고 좋은 교회 안에서라도 결코 하나 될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나 혼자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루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 모두가 자기 나름대로 생각이 있고 또 의견이 있습니다. 이들과 하나 되기 위해서는 때로는 나를 부인해야 합니다. 나의 생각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대신 다른 사람의 생각과 의견을 존중하고 또 거기에 따라갈 때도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겸손입니다. 그런데 겸손도 수준이 있죠. 아주 조금 겸손하거나 또는 겸손한 척 해서는 하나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모든 겸손이라고 했습니다. Completely humble, 아주 철저한 겸손. 내가 완전히 죽어지고 없어지는, 심지어 내 자존심이 완전히 녹아지는 그런 정도까지 가야지만 우리가 모든 겸손으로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completely humble, 완전히 겸손할 수가 있을까요? 다들 경험하셨겠지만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겸손의 왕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갖게 되면 우리도 모든 겸손으로 겸손의 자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모든 겸손의 자세를 잘 보여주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그 본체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철저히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일하시는 우리 나바울 목사님이 얼마 전에 승진을 하셨다고 했는데, 승급을 하셨다고 그랬나요? 아닌가요? 네. 어쨌든 사회에서 어떤 위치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자기를 비워서 그걸 내려놓는다는 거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절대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그런데 예수님은 철저히 자기를 비워주시고 종이 되셨습니다. 죄 많은 우리 인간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자기를 낮추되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침뱉음을 당하시고 뺨을 맞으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또 옷이 다 벗겨지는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높이 달려 만민의 비난의 표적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최소한의 자존심마저 철저히 짓밟히셨습니다. 생명까지 그것도 사랑하시는 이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겸손, 철저한 겸손, 완전한 겸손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겸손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었습니다. 인간과 인간의 담도 허물어지고 하나가 되었습니다. 도저히 하나 될 수 없는 이방인 성도들과 유대인 성도들이 한 교회 안에서 한 몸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겸손을 우리 마음에 깊이 영접할 때 우리도 나의 알량한 자존심 또 내 고집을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겸손을 옷 입고 내가 변하면 내 가정이 변하고 또 우리 교회가 변화됩니다. 내가 만난 사람이 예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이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겸손을 갖추면 교회는 온전한 하나됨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말하는 것이 온유입니다. 온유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을 귀히 여기고 사랑할 때 따뜻하고 부드럽게 온유한 모습으로 대할 수가 있습니다. 또 오래 참으라고 말합니다. 인내하며 기다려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허물 많은 제자들을 오래 참고 끝까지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럴 때 그들도 훌륭한 사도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섬겼습니다. 하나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오래 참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절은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빨리빨리 문화에 익숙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도 뭔가 빨리빨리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전도를 하면 바로 양을 이렇게 얻어야 되고, 또 그 양이 한번 말씀 공부하고 예배를 하고 수양회를 가면 또 바로 변화가 되어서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 여름 수양이 지나면 장막 생활하고 또 가을이 되면 목동이 되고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아멘. 희망이죠, 우리의. 그런데 갈수록 영적인 면에서 이 빨리가 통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시간이 갈수록 느긋한 마음을 가지고 오래 참아야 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한 번 참을 것을 두 번 참고, 두 번 참을 것을 세 번 참고, 또 네 번 참고 하다 보면 상대방을 영접하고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됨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참는 김에 한 번 더 참고 또 참고 그렇게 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 하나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를 용납해야 합니다. 사람들마다 취향이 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주일 점심 식사, 전체 식사 섬길 때 어떤 음식이 나와도 이렇게 맛있게 즐겁게 먹습니다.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오늘은 고기가 없네 하고 밖에 식당 가서 사 먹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기도를 해도 아주 짧고 굵게 하는데 어떤 분은 아주 길게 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후 시간에 기도할 텐데 그런 아주 취향대로 기도를 많이 할 겁니다. 예. 찬양도 이 세대마다 좋아하는 찬양이 너무나 다릅니다. 이러한 다름을 나와 다르다고 용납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코 하나됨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나와 다른 사람을 용납하는 것은 교회의 하나됨을 이루는데 너무나 중요한 태도입니다. 무엇보다 사도 바울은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가 되라고 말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평화로 똘똘 뭉친 평화의 공동체입니다. 세상에도 수많은 모임이 있는데 그런 세상의 모임은 철저하게 자기 유익을 위한 모임입니다. 그래서 수틀리면 미련 없이 떠납니다. 그리고 깨지기를 반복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주님을 섬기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생명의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서로가 피스메이커가 되어서 아름다운 동역의 그릇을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7절을 보십시오. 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교회가 하나 되어야 된다고 이렇게 말했는데 그 하나됨을 이룬다고 해서 공장에서 물건을 찍어내듯이 그 하나됨이 획일적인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7절 말씀처럼 믿음의 분량대로 그리스도의 선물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어떤 사람은 사도로 세우셨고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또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세우셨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다고 했습니다. 만약 모든 사람이 여기에 있는 분들이 다 저와 같다면 또 다 우리 4명 목자님 같다면 어떻겠습니까? 예. <laughs> 예. 다 똑같은 것도 참 재미없고 문제가 됩니다. 또 우리가 매주 주일마다 특송을 하는데 매주 똑같은 곡만 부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 또 매주 나오는 음식도 항상 뭐 국수 하나만 주구장창 나온다 하면 정말 식사하고 싶으신 분이 별로 없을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 되는 그 통일성이 있지만 더불어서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더욱 아름답고 영광스럽습니다. 이는 마치 오케스트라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의 곡을 가지고 연주하는데 오케스트라 단원들은 얼마나 다양한 악기로 연주를 합니까? 그러나 그 다양한 악기가 이 환상적인 하모니를 이루어서 너무나 아름다운 음악으로 우리에게 들려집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남녀 목자님은 주일마다 기쁨으로 양들을 과경까지 가서 데려옵니다. 근데 불평하지 않으세요. 항상 기쁨으로 감당을 하십니다. 이것도 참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이죠. 어떤 분은 요리를 굉장히 잘하는 은사가 있습니다. 또 우리 이브리스길라 사모님처럼 2세들을 어찌하든지 모아서 공부도 가르치고 오케스트라도 이루는 그런 아주 엄청난 추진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센터에서 어떻게 이렇게 하는지 물어봤는데 이 브리스길라 사모님이 있어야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 또 어떤 분은 환경을 아주 아름답게 잘 꾸미는 그런 이 선물을, 이 은사된 선물을 받은 분도 있습니다. 우리 목자님들은 저마다 하나님이 주신 다른 은사로 교회와 양무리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 섬김이 서로를 기쁘게 하고 영적으로 성장하게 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돌아보면 각자 받은 은사가 다 다양하고 그 다양함으로 인해 교회가 더욱 건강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봅니다. 주님이 이처럼 다양한 은사를 주신 이유는 12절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 은사를 받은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해야 합니다. 은사를 한번 받았다고 다 끝나는 게 아닙니다. 13절과 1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목표는 하나님께 선물, 은사를 받았다고 해서 거기서 만족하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13, 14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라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온전한 사람을 이루라고 말합니다. 사람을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는 동력은 우리가 나이만 많이 먹는다고 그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성장하고 성숙하는 게 아니죠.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잘 배우고 따라가는데 성장, 성숙의 비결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더라도 예수님을 배우지 않으면 그 사람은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지고 또 온갖 세상 교훈의 풍조에 밀려서 요동하게 됩니다. 히브리서에서는 흘러 떠내려가 버린다고 했죠. 예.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예수님을 믿고 아는 일에 힘써야 됩니다. 우리가 매주 또 날마다 읽고 듣고 배우는 이 성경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예수님을 믿고 아는 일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말씀을 배우고 말씀대로 살고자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마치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처럼 이 세상의 죄악된 이 가치관을 분별하고 거슬러 올라가서 예수님께까지 이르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의 말씀을 영접하고 말씀을 따라 살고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믿음의 삶을 살기에 힘써야겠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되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그리스도의 충만한 데까지 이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15절과 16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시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도달해야 할 목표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각 사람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있습니다. 우리 솔트팀부터 시작해서 학사의 목자님들, 각 요회, 파트, 말씀공부팀, 또 각 부서가 서로 연결이 되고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 한 사람 힘들어지고 또 힘들어지면 우리 온몸이 이렇게 손가락 하나만 아파도 온몸이 아픈 것처럼 힘이 빠지게 됩니다. 또 누군가에게 좋은 일이 생기면 우리는 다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래서 좋은 일이 생기면 카톡에 막 불이 나죠. 또 기도 제목이 생겨도 정말 마음을 담아서 위로하고 기도하겠다고 그렇게 합니다. 운동 경기를 보면 가끔 세계적인 스타들로 구성된 팀이 있는데 오히려 그런 팀이 생각보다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선수들 각자는 너무나 뛰어나지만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지 못하면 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각자는 부족할지라도 one spirit으로 연결되고 결합된 팀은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마디마다 연결되고 결합되는 것이 이처럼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복음서에서는 서로 잘 결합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앞에 두고서도 서로 누가 크냐 경쟁할 정도였습니다. 그때 그들에게 복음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서 그들은 모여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오직 기도했습니다. 누구도 자기 생각을 고집하지 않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자 합심하여 기도하였습니다. 그렇게 할 때 약속하신 성령이 오순절날 불같이 임하였습니다. 한 성령 안에서 그들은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함으로 음식을 나누어 먹었습니다. 그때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고 구원받은 사람이 날로 늘었습니다. 우리도 온 교회 성도들이 서로서로 긴밀하게 연결하고 결합될 때 성령이 그릇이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 제가 가정과 교회에서 하나됨을 이루고자 더욱 힘써야 함을 배웁니다. 저는 연초에 자녀들과 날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자 힘썼습니다. 그러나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바쁘다고 또 피곤하다고 핑계대고 빼먹다가 요즘은 거의 가족 모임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제가 다시 자녀들과 말씀과 기도 생활을 힘씀으로 하나됨을 온전히 이룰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학생 수양회를 오랫동안 섬겨오면서 서로 사랑하고 동역함으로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 주신 것을 많이 체험했습니다. 섬기다 보면 어려운 순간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주 밑에 목자님들이 서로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용납하며 동역하였습니다. 그럴 때 어려움들을 이기고 하나님께서 학생 수양회를 크게 축복하시고 은혜 주신 것을 많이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올해도 이러한 동역으로 다음 수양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허물과 부족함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목자님들이 저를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용납해 주심으로 지금까지 하나님의 역사를 섬기고 있습니다. 저 또한 우리 목자님들을 사랑으로 섬김으로 아름다운 동역의 역사를 이루어 하나님의 역사를 힘써 섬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결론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됨을 이루게 힘쓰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기를 기도합니다. 이를 위해서 서로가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용납해야겠습니다. 이 시간도 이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다가오는 봄 수양회를 비롯해서 우리에게 맡기신 복음 역사를 힘있게 섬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